반갑습니다. 지니타로입니다. 오늘은 헤어진 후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에 집중하셔서 가장 끌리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 상대방 모습을 보니까요. 굉장히 단호한 소드 여왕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 밑에서도 소드 여왕 카드가 나오죠. 1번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 감정적인 어떤 동정심, 그 사람도 지금 힘들까? 이런 마음들은 보여지지가 않아요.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이 이별을 바라보고 있고 1번 분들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끝났으면 끝이다 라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또한 상대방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1번 분들보다 지금 다른 일에 더 신경 쓰기 바쁜 모습들도 보여지거든요. 이게 또 일적인 모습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과 타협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어울려 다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별에 대한 이런 행동들이 굉장히 냉정하게 받아들임으로써 자기 생활에 더 집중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 역의 카드에서도 또 소드 여왕. 그러니까 앞으로의 나의 모습도 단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원하는 것은 어쨌든가 끝났으면 끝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별을 했다고 해서 누가 이득을 갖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한 것처럼 누가 더 좋고 나쁘고가 없이 그 상태에서 끝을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상대방이 원하는 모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정말 이 관계에 대해서 재회란 게 없을까라는 카드를 보았는데 절제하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감정적으로의 절제인 것 같아요. 여기 카드에서도 이성적으로만 생각하려고 하시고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우리는 다시 만나면 안 된다라는 결정을 이미 내렸어요. 그리고 보고 싶거나 다시 만나고 싶은 감정이 올라오면 우리 상대방은 감정을 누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다. 못 참고 분출해서 1번 분들에게 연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장 연락하지 않을 것 같고요. 어느 시간이 흐르고 난 후에 먼 훗날에 한 번쯤은 할 수는 있겠지만 당장은 하지 않을 것이다. 계속 컵으로 물을 한쪽으로 기울였다가 반대쪽으로 기울였다가를 반복하고 있거든요. 이렇다라는 것은 그냥 끝없는 고민일 뿐이고 이러한 고민들에 시간을 또 낭비하는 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어떠한 결정을 낼 생각도 없어 보이거든요. 연락이 오는 건 좀 힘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우리 1번 분들에게 조언이라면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죠. 이 힘듦을 거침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게 먼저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아픔이긴 하지만 지금 이것을 과감하게 받아들여야 이 연애에서도 이 이별에서도 나에게 깨달음이 오거든요. 그럼으로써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정신적인 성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더 좋은 연애를 할 수 있는 발판이 된다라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별을 아파서 피하거나 계속 희망적인 상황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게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실적으로 이 이별을 아픔을 다 받아들이시고 더욱더 성장하는 1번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 상대방 속마음을 보면 무언가 자신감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아마도 이 이별을 했었을 때 나는 주변에도 사람들도 많고 또 금방 다른 이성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별을 다 하고 나서 보니까 내가 바랬던 건 너무 그 높은 목표, 높은 이상의 생각들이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서울대에 갈 거야 라고 생각을 막상 하면 현실적으로 실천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 없이 나는 서울대에 갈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장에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고 다 나의 허망한 꿈들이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이 상대방은 나태해지고 내가 가진 것들이 분명히 있는데도 만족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우리 2번 분들을 생각하십니다. 앞으로 그 사람의 행동을 보니까요. 이제 마지막인 걸 깨닫고 떠나가려고 하는 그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마음은 떠나기는 싫어요. 미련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내가 헤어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헤어짐으로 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상대가 원하는 것은 딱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신대요. 내가 우유부단하게 자꾸 미련이 남기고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별을 했으면 이별한 사람답게 행동을 하고 싶다. 무수한 생각들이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까요? 라고 보았더니 교황 카드가 나옵니다. 이 교황 카드는요, 조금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신을 모시는 사람이고 밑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다스리고 포용하고 이해해주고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사람이 누군가의 밑에 들어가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대방은 2번 분들에게 연락하기에는 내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못한다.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미 연락을 하고는 싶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내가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적으로 이미 불만이 가득하고 나에 대해서도 짜증나고 이러는 내가 싫고 미련이 남는 나도 싫기 때문에 지금 권태기이고 또 슬럼프이고 이 이별에 대해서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연락도 나는 할 수가 없어 라고 받아들이고 또 내 자존심이 허락을 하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 이번 분들 조언을 마지막으로 보자면 소드 왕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조금 강해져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분들은 이 사람에 대한 감정은 다 제거를 하시고요. 이성적인 마음으로 바라봤었을 때 현실적으로 헤어져야 된다라는 답이 나온다면 거침없이 과감하게 헤어짐을 받아들이고 더 이상 다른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좀 굉장히 단호하게 결정을 내려야 할 때이고 너가 지금 그 생각하는 결정이 맞아 라고 나오거든요. 물론 이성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그 결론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들은 지금 조금 더 마음을 강하게 먹고 좀 우유부단하게 나가시면 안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 상대방 모습을 먼저 보자면요. 현재 모습에서는 달 카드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우울한 상황이고 쉽게 나의 마음이 요동을 치고 불안함을 겪고 있는, 시련을 겪고 있는 시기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이별에 대해서 왜 헤어졌는가? 아니면 우리 3번 분들 생각은 어떤가? 그리고 나에 대한 마음은 진짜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 개도 모르겠다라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어두움이 드리워지기 때문에 한치 앞을 모르고 내가 어떻게 행동할 수가 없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나의 내면의 깊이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은둔자 카드는 많은 사람들의 교류를 끊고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사람이거든요. 나에게 질문을 하고 또 그것에 내가 대답할 줄 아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서 답을 찾으려고 하는 상황에 조금 보여진다. 동굴 속으로 좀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상대방은 우울한 시기를 겪고 있고 나의 마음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조금 답을 찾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나의 상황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앞뒤로 꽉 막혀 있고 지금 내가 앞으로 나아갈 수도 없고 멈추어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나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출발을 할 수가 없고 지금 나의 마음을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상대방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상대방 앞으로 행동은 어떻게 보여지는지 보았더니 소드 6번 카드가 나오죠. 지금은 물살이 굉장히 강하지만 더 나아가면 잔잔해진다라고 카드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자꾸 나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에게 질문하고 또 그것을 답하면서 답을 찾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진짜 원하는 것은 안정이래요. 이 안정이 없어서 너무 마음이 불안하고 요동을 치고 인색하고 이기적이고 이런 마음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나의 안정이 먼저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그 여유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싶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연락이 올까요? 에서 데스카드가 나오죠. 진짜 연락을 아예 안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상황이, 그리고 또 이런 배를 타고 나의 마음의 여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끝나면 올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이 조금 불안하지 않고 요동치지 않는 그 잔잔한 곳에 도착하면 연락 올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치만 현재에서 당장은 연락이 오기는 힘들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3번 분들에게 조언은요, 전차 카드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용기를 가져야 되고 자꾸 약해지는 나의 자신을 이겨내야 됩니다. 마음을 지금 강하게 먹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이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한 의지로 힘든 상황을 이겨내고 역동적이게 많이 움직이면서 하루의 생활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조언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은 현재 모습에서 칼들 속에서 갇혀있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이 칼들은 내가 만든 칼입니다. 한마디로 나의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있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있게 되면 남들, 타인을 좋게 바라볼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의 의지가 약해져 있고 이 상황에서 누군가가 꺼내주길 바라고 있고 또 주변 사람들 또는 4번 분들을 좋게 바라보지 못하고 4번 분들이 나를 떠났구나 이런 부정적인 생각 있죠. 어떤 자존감이 낮을 때 드는 생각들, 그런 생각들을 조금 많이 하고 계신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나의 불안한 마음들이 마음속 가득 꽉 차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4번 분들 관계를 해석할 수가 없고 앞으로 미래를 바라보지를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으로 펜타클 왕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온전한 나의 모습이 없는 거예요. 원래 나는 이러지 않은데 이 이별이 나를 그만큼 무너지게 하고 있고 힘들게 하고 있고 또 그런 자신을 보면서 불만족스럽고 나는 왜 이럴까라는 탓을 또 하게 되는 이런 반복적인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정도 낭비하게 되고 시간도 낭비하게 되고 있는 상대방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 주변 사람들과 화합이 되지 못하고 어떤 즐거운 것에 즐겁지가 않고 화합이 되고 어떤 기쁨을 나누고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그럴 수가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앞으로의 원하는 거에 대해서 4번 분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두 손을 맞잡고 컵 10개가 꽉 차 있죠. 그러니까 마음의 모든 행복이 꽉 차게 우리 4번 분들과 그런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또 상대가 원하는 것은 온전한 나로 자신감을 찾는 것. 4번 분들과 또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고 싶어 하거든요. 또 마지막 카드에서도 결국 연락이 온다 라고 정확하게 나와요. 연락이 어떻게 오냐면요. 4번 분들과 회복을 하고 싶어서, 치유를 하고 싶어서, 화해를 하고 싶어서 오는 겁니다. 찔러보고 잘 지내냐고 이런 식으로 껄떡대는 그런 연락이 아니라요. 정말 진중한 연락이거든요. 우리 다시 잘 지내보면 안 될까라는 그런 부탁에 정중한 어떤 화해이기 때문에 상대방은 우리 4번 분들에게 어떤 이별의 아픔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정말 만나야 되는구나를 간절하게 원하면서 4번 분들에게 연락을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4번 분들 조언 카드 볼게요. 우리 4번 분들 조언은요. 너무 고민하지 말고 정말 나답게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이 상황을 받아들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힘든 굴레에서 벗어나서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한숨 돌려보는 건 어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4번 분들은 평온하고 온화한 기분을 만끽하면서 휴식을 조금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